안녕하세요, 이연입니다. 제가 특히 이런 사람들 보면서 큰 부러움을 느꼈는데요. 좋은 물건을 잘 사서 오래 쓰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너무 멋있고 부럽더라고요. 특히 저는 밀라논나님을 보면서 그런 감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어쩜 저렇게 가방, 신발, 옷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소중하게, 그리고 관리도 어쩜 저렇게 잘하셨지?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물건을 잘 고르셨을까? 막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 근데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분 저 옷이 남기까지 옷장에 얼마나 많은 옷을 또 들여보내고 내보냈을까? 저분은 패션 종사자였잖아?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일단은 그런 옷을 보거나 경험하는 경험치 자체가 보통 사람들보다는 훨씬 달랐겠죠. 그렇게 여러 가지 경험과 그 안에 분명히 숱한 실패가 있었을 텐데 제가 그 실패를 보지 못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무언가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볼 때마다 저 사람은 어떤 실패를 했을까? 이거를 상상하는 순간 막연히 부러워하기보다는 내가 더 많이 틀려봐야겠다, 내가 더 많이 해봐야겠다라는 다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의 제 소비가 어떤지를 좀 돌이켜봤는데 예전에는 이렇다 할 오래된 물건이 없었어요. 일단 저렴한 것들을 많이 <laughs> 사용하다 보니까 물건이 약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제 마음에 안 드는 걸 가격에 맞춰서 사다 보니까 그게 금방 질리더라고요. 근데 이제는 조금씩 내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하고 그리고 그거를 아끼고 만족하면서 쓰고 있으니까 제 곁에도 하나씩 오래된 물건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. 정말 오래 입은 바지는 4년, 5년 입었어요. 그게 제가 유니클로에서 3만 원 주고 산 기모 바지인데 너무 따뜻해서 겨울마다 그거를 마르고 닳도록 입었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드디어 구멍이 나고 닳아서 제가 새로 하나를 샀어요. 이제는 가격이 올라서 4만 원 정도 됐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것도 4년, 5년 입으면 진짜로 돈을 많이 아끼는 거잖아요. 그렇게 내가 점점 아끼는 물건이 생기고, 그리고 제가 몇 년째 드라이 클리닝 하면서 잘 관리하고 있는 파란색 가디건도 있어요. 이렇게 나만의 물건이 쌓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30대가 되면서 제가 좀 바뀐 그런 소비 철학, 그리고 물건을 어떻게 하면 잘 살까, 제가 생각했던 그런 소비에 대한 경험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실패를 잔뜩 하세요. 그리고 실패 속에서 배우세요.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패딩을 진짜 많이 실패를 해봤거든요. 지금은 마음에 드는 패딩을 3개를 갖고 있어요. 근데 이 3개가 각각 다른 용도로 쓰이는데 하나는 허리까지 오는 경량 패딩이에요. 보통은 경량 패딩이 굉장히 얇게 나오잖아요. 근데 그렇게 얇게 나오는 패딩들은 이너로 입기는 좋지만 저는 그거를 아우터로 입으려고 하는데 좀 많이 춥더라고요. 그래서 경량 패딩과 보통 패딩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패딩을 하나 마련했는데 너무 잘 쓰고 있고, 하나는 진짜로 엄청나게 가볍고 후들후들한 허벅지까지 오는 그런 패딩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동네 슈퍼마켓 가거나 산책하거나 이럴 때 너무 가벼워서 정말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완전 추울 때 입는 그런 전투용 옷 있잖아요. 그런 빵빵한 롱패딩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패딩을 세 벌이나 갖추기 전까지 제가 진짜 패딩 실패를 많이 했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어릴 때 패딩을 입어본 경험이 없어요. 저희 어릴 때 패딩이 잘 없어서 그랬나? <laughs> 아니면은 그때 부모님이 딱히 패딩을 사주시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고모가 준 거 이런 거 입고 막 이렇게 하다가 대학생 때는 야상을 입었던 기억이 나요. 야상도 내피가 있어서 따뜻하기는 했는데 제가 워낙 추위를 많이 타는 그런 체질이라서 패딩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취업을 한 다음에 처음으로 패딩을 샀거든요. 그때 이제 샀던 패딩이 덕다운 패딩이었어요. 근데 제가 나름 패딩이 처음이니까 공부를 한 거죠. 솜털의 비율이 높고 그리고 역시즌 제품을 사면 저렴하다, 이런 꿀팁을 알았어요. 그래서 저는 솜털 80%, 깃털 20%의 제품을 샀고요. 그리고 역시즌 제품에 이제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을 샀어요. 근데 제가 이 패딩을 실패한 게 이 덕다운이 좀 무겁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제가 그냥 좀 따뜻해야지 하면서 되게 많이 들어간 걸 산 거예요. 그러니까 패딩이 너무 무거웠고 그리고 역시즌이다 보니까 그냥 그 안에서 제가 고를 수 있는 디자인이 너무 한정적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마음에 안 드는, 그냥 검정이라서 무난해서 산 그런 패딩인 거예요. 이게 어떻게 입어도 매칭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무거우니까 손이 너무 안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그렇게 실패를 해놓고 또 실패를 했죠. 그런 패딩을 하나 더 샀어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또 후회해서 <laughs> 그것도 어떻게 좀 방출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구스다운을 한번 입어보게 된 거예요. 그때 평창 롱패딩이 되게 유행이었는데 당시에 제가 근무하던 회사랑 롯데백화점이 굉장히 가까워서 회사에서 잠깐 근무하다가 나와가지고 그 패딩을 샀거든요. 근데 그 다음날 이제 대란이 나서 아무도 못 사게 됐지만 아무튼 그 롱패딩을 사고 아, 조금 돈을 더 내더라도 나는 구스다운이다, 이런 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 패딩을 통해서 알게 된 게 제가 패딩뿐만이 아니라 가방도 그렇고 니트도 그렇고 제가 무거운 거를 잘 못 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죽 자켓도 잘 못 입고 그리고 좀 크고 무거운 가방도 잘 못 매거든요. 그래서 패딩도 저는 좀 구스다운이 낫고 니트도 울보다는 캐시미어가 낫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실제로 가벼울수록 겨울옷은 돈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만 차라리 제가 돈을 많이 들여서 세 벌 살 거 그냥 한 벌 사고 그거를 입는 게 낫더라고요. 그렇게 제가 실패를 하면서 기준이 생긴 거예요. 나는 오리가 아니라 거위를 사야 된다. 뭐 이런 기준이 생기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은 이런 색이다 하면서 색에 대한 기준도 생기고요. 이렇게 실패를 하면서, 그리고 그 물건을 처분할 때 가슴이 굉장히 쓰리잖아요. 근데 가슴이 쓰리지만 그게 저에게는 되게 필요한 경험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물건을 처분할 때 이런 질문을 해보세요. 내가 이 물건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지금 아름다운 가게든 혹은 뭐 친구에게 주든 혹은 당근을 하든 내가 이거를 처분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뭘 배웠는가, 이렇게 생각하면은 분명히 깨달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니트를 여러 번 도전을 했어요. 겨울에 니트 입으면 굉장히 좀 분위기 있어 보이고 예쁘잖아요. 근데 제가 니트도 여러 번 입어보니까 팔이 끼는 느낌? 그게 좀 저는 힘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막 추위를 많이 타니까 내복도 입고 막 이런단 <laughs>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제가 타협하게 된 게 니트로 된 조끼류를 많이 입습니다. 확실히 그거를 베스트로 입으니까 훨씬 편안하더라고요. 팔이나 이런 게 좀 가볍고, 그리고 코트나 이런 거를 겹쳐 입기도 좋고요. 그렇게 물건을 샀을 때 우리는 필연적으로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실패해야 거기에 대해서 기준이 생기고요. 그 실패 속에서 반드시 무언가를 배울 것, 그리고 한두 번 실패했다고 너무 소심해지지 말 것. 그게 제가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팁이고요. 두 번째 팁은 저렴한 시도를 여러 번 하다가 그 다음에 생긴 기준으로 비싼 것을 살 것입니다. 첫 번째랑은 조금 비슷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. 비슷한 듯 조금 다른 게, 예를 들자면 300만 원짜리 명품백을 사고 싶을 때요. 후회하지 않을 인생 첫 명품백 이렇게 검색해서 하면 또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런 거를 검색해서 사는 것보다 내가 차라리 20만 원짜리 가방을 뭐 5개 혹은 10개 이렇게 한번 사보고 그 가방을 사는 게, 그때 이제 200만 원, 300만 원짜리 가방을 골라도 더 잘 고를 수 있다. 그리고 남들이 말하는 입문백 이런 거는 나의 입문백은 아니거든요. 세상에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가방 이런 거는 내가 제일 잘 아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잘 알기 위해서 내가 많이 경험해 봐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첫 번째에서는 제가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두 번째에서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라는 건데요. 제가 실제로 이제야 명품백을 장만하게 됐습니다. 이전에는 사실 명품백을 안 샀던 이유가 그거를 메고 갈 장소가 없었고요. 그리고 멜 이유도 없었고 거기에 어울리는 옷도 잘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방이 너무 튈까봐 안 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강연을 간다든가 아니면은 파티라든가 어디 컨퍼런스, 포럼 뭐 이런 데 초대받을 일이 있어요. 그러니까 격식을 좀 갖춰야 하는 상황들이 30대가 돼서 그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미팅을 하거나 뭐 이런 일이 있을 때에도 예전에는 뭐 내 사무실에서 하니까 부담 없어라고 했는데 이제는 뭐 제가 가야 되는 일도 있고, 그리고 가끔은 저도 멋을 내고 싶고 이런 순간이 있고 뭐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예전과는 다르게 옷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는 예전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것들을 갖게 됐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역시즌 패딩을 열심히 사 입다가 이제는 마음에 드는 패딩을 살 수 있게 된 거잖아요. 그렇게 하나하나씩 내 곁에 있는 물건들도 퀄리티가 올라가니까 이제는 내가 그 가방을 매도 어색하지 않겠는데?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무엇보다 얼굴도 조금 나이가 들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괜찮겠다 해서 제가 이탈리아를 여행하는 김에 가방을 샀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제가 처음 산 명품백인데 너무 찰떡인 거예요. 이게 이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에 가면은 제가 명품백을 사게 된 그 스토리를 만화로 그린 게 있는데 그거를 이연 검색해가지고 인스타그램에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. 하여튼 그때 가방을 딱 사고 느낀 게, 아, 이거 사기 전에 디자이너 백 여러 개 들어보길 잘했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요즘에는 디자이너 브랜드로 가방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. 가죽도 거진 명품 가방 못지않은 좋은 가죽 많이 쓰고요. 그리고 그 디자인이 일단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뭐 사이즈라든가 뭐 형태 이런 것도 되게 이것저것 나에게 맞는 거를 체험해 볼 수 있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방을 고를 때도 명품 백이니까 특별한 걸 사야지 이런 걸 넘어서 내가 진짜 잘 멜 만한 가방이 뭐지? 이걸 딱 알게 되는 거예요. 그걸 생각하니까 딱 브랜드를 봤을 때 정말 명품인 거 있잖아요. 근데 아, 저 명품은 나랑 안 맞는다 하는 게 바로 보이더라고요. 이를테면은 구찌 정말 멋진 브랜드인데 제가 원래 하던 그런 미니멀한 그런 스타일에는 잘 받지 않는 느낌이었어요. 제가 갖고 있는 옷들이랑 안 어울리고. 그래서 그런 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, 그 반면에 제가 산 거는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었거든요. 아무도 몰라봐 이게 명품백인지. <laughs> 아무도 모를 거예요 진짜. 근데 저는 그렇게 브랜드 로고 안 보이고 그냥 심플하고 이런 게 좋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. 제가 이것저것 자잘한 시도를 해본 다음에 그 토대로 아, 이거의 가장 좋은 버전, 이거의 명품 버전이 뭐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서 가능한 선택인 것 같거든요. 제가 예전에 한때 막 가방 이런 거 엄청 찾아봤었어요. 근데 사실 그 첫 가방은 있지만 그 가방이 마지막 가방일 리는 없다. 그러니까 자꾸 막 최고의 가방을 사려고 막 이렇게 부담을 갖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너무 격식을 차리거나 너무 나랑 안 맞는 걸 사서 실제로 많이 못 드는 경우도 많다고 하거든요. 예물 가방이라든가 그런 것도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네, 차라리 좀 그런 거에 대해서 경험을 많이 쌓고 나중에 좋은 거를 올려서 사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코트를 살 때도 아우터 뭐 투자하는 게 좋아요, 비싼 코트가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처음부터 막 5, 60만 원 하는 코트 사지 말고 유니클로에서 지금 클래시님이 올린 코트 영상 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10만 원대 코트만 사도 진짜 요즘에 잘 나오는 것도 너무 많거든요. 그런 거를 좀 시도해 본 다음에 아, 나는 이런 형태의 단추가 이렇게 달린 이런 코트가 좋아를 파악한 다음에 코트를 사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코트도 진짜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많이 망해봤는데 그렇게 코트 몇 개 떠나보내니까 이제는 좀 코트를 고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마음에 드는 코트를 입고 있고요. 세 번째는 물건과 내 수준이 맞는지 체크할 것인데요.
그게 제가 이제까지 명품백을 안 샀던 이유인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그 물건을 사려면 그 물건을 모실 만한 집에 공간이 있어야 한다. 이게 저의 철학이었는데요. 뭐 예를 들자면 큰 가구를 사고 싶어. 근데 그러려면은 그만큼 큰 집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뭔가 비싸고 성능 좋은 컴퓨터를 사고 싶어. 그렇다면은 내가 그에 걸맞은 그 고사양이 필요한 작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미술 도구도 마찬가지예요. 물감이 무조건 좋다고 그림이 잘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그 말처럼 그냥 옷이 좋다고 내 격이 올라가거나 내가 바로 예뻐지는 건 아니에요. 내가 그게 바로 어울리는 사람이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옷뿐만이 아니라 모든 물건들이 그런데, 그래서 저는 20대 때 쓰던 물건보다 이제 30대가 되면서 훨씬 좋은 물건들을 쓰고 있는데, 그게 물건만 좋아진 게 아니라 저의 수준도 많이 달라졌거든요. 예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공부하게 됐고 표현하게 됐고 그리고 할 수 있게 됐고 그런 것들이 되면서 물건도 조금씩 수준을 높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무언가 좋은 물건을 갖고 싶은데 그게 나한테 과한지 혹은 잘 어울리는지 그런 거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. 이미 되게 그 물건을 갖출 만한 수준이 됐는데도 그런 거를 사치라고 생각하고 안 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것도 너무 이제 경험이 늦춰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물건을 사라라는 이야기처럼 들려서 한편으로는 불편할 수도 있겠다 싶지만, 저는 물건을 사봐야 결국엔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나에게 잘 맞는 거를 찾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놀라우리만큼 돈이 들지 않습니다. 제가 패딩 실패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다행히 이제 저렴한 실패들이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패딩을 봤을 때 설레지 않습니다. 내가 갖고 있는 패딩이 너무 좋아서. 그래서 제가 몽클레어를 봤는데, 아, 그렇구나. 아직은 저게 필요 없어. 이러면서 그냥 지나갔거든요. 집에 패딩이 너무 많고 잘 입고 있으니까. 그렇게 내 수준에 맞는 혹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을 만족하고 있는지 그 안에 부족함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나이에 걸맞게 조금씩 소비가 또 바뀌어야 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딱 20대 때만 입을 수 있는 옷이라든가 멜 수 있는 가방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요즘에는 제가 뭐 특정 브랜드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, 아, 이제는 이런 옷 예전처럼 잘 못 입겠다 하는 그런 브랜드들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. 근데 뭐 20대만 돼도 10대 때 좋아했던 거가 이제는 좀 유치해 보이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렇게 나의 수준도 다들 조금씩은 올라갈 거예요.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내가 갖고 있는 물건들을 바꾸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제가 처음 자취를 시작했을 때는 제가 그때 썼던 책상이 2만 원인가 3만 원짜리인가 그랬어요. 근데 그거를 5년을 썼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잘 썼어요. 근데 지금 쓰고 있는 책상은 20만 원짜리거든요. 근데 딱 지금 집의 사이즈라든가 뭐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지금 책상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이거보다 더 좋고 더 비싼 책상도 많잖아요. 그 위가 있다는 것도 알아요. 근데 지금의 나에게는 이게 제일 최상이다 이렇게 알게 되면서 조금씩 수준을 올리고 있거든요.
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은 이거예요. 좋은 물건을 사고 싶으면 내가 그 물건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 게 먼저다라는 건데요. 그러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좋은 맥북이 사고 싶으면 그 정도로 내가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고, 그리고 멋진 신발을 사고 싶다면 그 신발을 신고 어딘가에 갈 만한 그런 장소에 자주 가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고, 좋은 가방을 메고 싶다면 또 그 가방이랑 어울리는 옷들이 있어야 되고, 그렇게 다 조화를 이뤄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 게 나에게 맞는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이 영상의 제목이 좋은 물건 사는 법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물건 잘 사는 법이잖아요. 그러려면 일단 내 기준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내가 많이 경험해 보면서 거기서 느낀 아쉬운 점들을 나중에는 가장 좋은 것을 사는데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고, 그리고 그런 과정에 있어서 그게 나를 편안하게 하는지, 그 물건이 나를 잡아먹는 게 아니라 나를 지원하는지, 나랑 잘 어울리는지, 나에게 친구가 되어주는지 그런 거를 좀 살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, 소비할 때 이런 기준을 세우면 또 좋아요 하는 꿀팁이 분명히 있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옷을 중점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드렸지만 옷 외에도 뭐 가전제품이라든가 전자기기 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여러분이 물건을 살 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들 있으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제가 준비한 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감기가 아직 좀 낫지 않아서 목소리가 매끄럽지 않았는데 그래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며 <laughs> 다음엔 더 좋아진 목소리로 찾아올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